안녕하세요. 과학 톡톡 신나는 과학세상 진행의 임재경입니다. 우리 친구 준서와 라윤이 친구도 오늘도 함께 해주었습니다. 친구들 모두 안녕! 오늘 우리 친구들과 시작하기 전에 미세먼지 때문에 목이 너무 아픈 것 같아서 따뜻하게 우리 차 한 잔씩 하면서 시작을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준서 선생님이 코코아를 준비했는데요. 자, 코코아 좋아해요?
네.
자, 우리 라윤이도 따뜻할 거예요. 음, 좋다. 목이 좀 풀리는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선생님 컵 보여요? 응? 선생님 컵 앞에 그려있는 그림이 색이 바뀌었어요. 우리 준서 것도 바뀌었나? 한번 볼까요? 우와, 우리 라윤이 컵은? 라윤이 컵도 이렇게 색이 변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을까요? 자, 오늘은 지금 우리가 마셨던 이 음료가 들어있는 컵에 지금 그림이, 그림의 색깔이 변했던 것처럼, 자, 온도에 따라서 색상이 달라지는 그런 가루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온 안료라고 하는 그런 것을 오늘 실험을 통해서 알아볼 텐데요. 우선 여기 준비되어 있는 크레용이 있습니다. 이 크레용은 조금 전에 우리 컵에 따뜻한 물을 부었을 때 컵에 그려있던 그림의 색깔이 변했던 거 확인했었죠? 이 크레용 역시 따뜻한 물을 부으면 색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변해.
변하는데 어떻게 변할까? 한번, 응, 색깔이 어떻게 변할까?
색깔이.
여기 지금 선생님이 요거 두 개를 빼고 뜨거운 물을 여기다 한번 부어볼게요. 네. 자, 형광색으로 바뀌고 있죠? 신기하죠? 뜨거운 물을 만나니까 크레용 색깔이 예쁘게 형광색으로 변하고 있는데 신기하죠? 신기하죠? 자, 이렇게 온도에 따라서 지금은 뜨거운 물을 부어봤고, 이제 뜨거운 물이 아닌 뭐 차가운 물에서도 혹시 반, 다르게 반응하는 그러한 크레용도 여기 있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여기 첫 번째 실험을 해봤고요. 두 번째는 선생님이 여기 준비한 크레용이 있는데 얘는 조금 다른 크레용이에요. 이 크레용으로 이 종이에다가 선생님이 글씨를 한번 써볼 텐데요. 아까는 뜨거운 물에 반응했던 크레용이고 지금은 차가운 물에 반응하는 크레용 실험을 해볼 텐데요.
자, 여기 선생님이 종이에다 글씨를 썼는데 뭐라고 썼는지 보여요? 안 보이죠? 근데 여기에다가 차가운 얼음을 갖다가 선생님이 쓴 글자에다가 한번 올려놓을 거예요. 우와, 글자가 나타났어요. 자, 뭐라고 나타났는지 보여요?
신나는. 신나.
신난다라고 선생님이 글자를 썼는데 차가운 얼음을 만나니까 글자가 보이죠? 아까 보이지 않았던 투명했던 종이처럼 보였는데 신난다라고 하는 파란색 글자가 보였어요. 이거는 차가운 온도에 나타나지 않았던 글자가 보여지는, 너무 신기하죠?
네.
네, 이걸로 우리 친구들도 한번 해볼 텐데요. 자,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첫, 여기에 준비되어 있는 크레용이 또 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한번 예상을 해볼까요? 아까는 뜨거운 물을 만났을 때 색이 형광색으로 밝아지는 크레용이 있었고, 보이지 않았던 글자가 차가운 얼음을 만났을 때 글자가 나타났던 신기했던 것도 있는데, 이번 거는 크레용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혹시 예상이 가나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자, 이번 실험해 볼 것은 여기도 역시 선생님이 뜨거운 물을 부어볼 거예요. 아까 첫 번째 했던 뜨거운 물을 부었을 때 형광색으로 예쁘게 빛이 바, 색이 바뀌었던 것도 있었는데 지금은 어때요? 뜨거운 물이 닿는 곳은 모두 다 하얀색으로 색이 없어지고 있어요. 너무 신기하죠?
네.
신기하죠?
네.
진짜 신기하죠? 자, 이것처럼 재미있는 음, 실험을 지금 해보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직접 한번 그림을 그리거나 또는 글씨를 써서 직접 우리 친구들이 실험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온도에 따라 색이 달라지거나 없어지는 감온 안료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우리 친구들 과학인데 마치 마술처럼 그런 효과가 있지 않았어요?
이게 그냥 거의 마술이에요.
음, 거의 마술이었어요? <laughs> 네, 오늘 정말 마술과 같은 과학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봤는데요. 우리 친구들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음, 네. 우리 친구들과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과학 실험으로 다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친구들 모두 안녕!